북한은 이제 그 노동절도 있고요. 5월 1일 국제노동절도 북한은 쉬고 있고, 그래서 그 형법상, 그 북한 법상 8시간의 노동제라고 정해놨습니다. 법에다. 그리고 그 노동자들이나 농민들도 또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게 그 근로하는 사람들한테는 국제법에 따라서 8시간 노동제로 딱 정했는데 말만 그렇게 한 뿐이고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 그 북한은 법과 현실이 따로 노는 국가다. 그래서 노동자들은 보통 그 정상적인 그 배급제도가 운영이 됐을 때는 하루 8시간을 노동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우리나라면 시간의 수당이, 시간의 근로라는 것도 있었지만 북한은 항상 그거를 시간의 수당이라고 얘기를 하고 사회적 근로노동이라고 해갖고 보통 10시간 이상씩 계속 노동을 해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토를 달거나 뭐 의문점을 가지거나 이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고요. 그래서 법은 만들어져 있으나 현실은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, 그 농민들은 그 농번기 시대 때는 거의 뭐 16시간씩 일해요. 그 아침 새벽에 나갔다가 뭐 저녁 8시까지 아니면 밤에 햇불 켜고더라도 일을 하고, 왜냐면 북한은 그 우리나라처럼 하우스에서 농작물 키우고 뭐 이런 문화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1년 농사를 첫 스타트를 잘못하면 1년 동안 그 일모작밖에 안 됩니다, 북한은. 그러다 보니까 봄철 농번기에 엄청나게 품을 들이고, 그래서 모내기 전투라는 전투자고 붙죠, 북한은 항상. 그게 바로 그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쉬는 날이 없고요. 그래서 농민들이 가장 편할 때는 겨울, 그러니까 12월부터 1월 요 사이, 그 가을까지 다 해놓고 그때 조금 좀 쉬는 건데, 또 북한이 가만 내비두나요? 또 그때면 1월 1일 신년사라고 김일성이나 김정일이 한마디 하면 그거 그 노동신문 그 1000 몇 자 되는 거 다 달달 외워야 되지, 학습해야 되죠. 그래서 거의 1년 365일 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김일성 생일, 김정일 생일, 이때는 다 쉽니다.